부산 진구 범내골 안창마을이라는 곳입니다. 안창마을이고 여기는 안창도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죠. 도예가는 물레가 기본적으로 다 되거든요. 물레 이제 작업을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접시를 만들 건데 조금 큰 접시를 접시보다는 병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. 그러니까 물레 만들기 전에 뭘 만들 것인지 딱 생각을 하고 딱 해야 합니다. 제가 물을 좀 많이 했는데 물레는 항상 바닥 부분이 이 밑에 바닥 부분이 화분인데 요 주둥이를 조금 크게 했어요, 이걸로. 저는 개인적으로 주둥이가 이게 좁으면은 물론 미적으로는 좀 예쁘기는 예쁜데 너무 딱 답답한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줄였습니다. 이렇게. 아마 안에는 안 보일 건데 안에는 바닥은 평평하게 해야지 나중에 굽 깎거나 이렇게 할 때 굽을 깎을 수가 있으니까요. 안 그러면은 이게 평평하지 않고 한쪽으로 기울었다 하면은 굽을 깎을 때 일자로 뭐 안 깎아져서 거기 구멍이 나거나 그렇게 된 경우가 많거든요. 제 공방은 안창 도방이라 네이버에서 안창도방 치시면은 뜹니다. 부산 안창도방 치면은 이게 부산 진구 안창마을 이렇게 뜨거든요. 안창도방이라고. 많이 확인해 보시고 도자기 체험이 필요하시거나 수업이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의뢰를 주셔도 됩니다.